안녕하세요. 천공의이별과재회입니다. 오늘은 제가 두 가지 토픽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남성성에 대한 여성분들의 오해 내지는 착각입니다. 뭐 그렇게 큰 의미가 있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여러분의 이별과 재회 이 다이나믹에서 서로에 대한 성별 차이에 대한 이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하심, 한 상담을 해오면서 제가 이러한 질문들을 연속적으로 계속 여성분들한테 받아오고 있습니다. 여성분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전체주의적 남성성에 대한 오해라고 제가 보겠습니다. 예를 들면 나를 버린 ex가 나보다 훨씬 나이가 어린 여자랑 연애를 한다. 그러니 나에 대한 나와의 재회 가능성이 현저히 낮아지지 않나요? 반대로 나를 버리고 다른 ex와 사귀는데, 다른 리바운드와 사귀는데 그 리바운드가 현저히 나이가 많은 여자다. 그리고 심지어는 또 못생겼다. 그러니 재회 가능성이 높아지지 않나요? 이런 약간 전체주의적인 그런 스탠스에서 그 남성성에 대한 어떤 오해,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자주 했을 겁니다. 그 지적 매력, 감성적 매력, 신체적 매력, 이 세 가지 주요 요소 매력이 있다면 남자, 여성이 남자를 볼 때 그 남자가 가지고 있는 감성적 매력이 상당한 많은 부분을 차지합니다. 즉 이 남자의 성격, 기질, 그리고 이 남자가 보여주는 어떤 남성성, 이런 것들이 여성한테는 굉장히 섹스 어필을 하는 주, 주요 어떤 요소이죠. 그래서 이 남자가 남자답지 못하면 매력이 떨어지고, 남자다운 어떤 결기, 담대함, 용기, 자신감, 그리고 어떤 드라이브를 할 수 있는 그 어떤 추진력, 이런 것들, 그리고 솔직함, 관대함, 그리고 자기네 마음을 컨트롤할 수 있는 통제력, 이런 것들이 상당히 여성한테 매력을 줍니다. 그리고 반대로 이러한 요소들이 떨어지면 상당한 매력을 잃게 됩니다. 그리고 남자가 여성을 바라볼 때 중요한 어떤 관점, 중요한 어떤 매력적 요소가 신체적 매력이죠. 이 압도적으로 여성의 신체적 매력은 남성한테 크게 섹스 어필을 합니다. 어, 이건 뭐 상식적으로 여러분이 잘 알고 있죠. 이러한 외모에 대한 그 전반적인 우리나라 사람들의 정서가 매우 편향적이고 치우쳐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자가 아름답고 나이가 어리면 무조건 압도적으로 그 선정적인 매력과 그 매력으로서 상대의 남성을 정치적으로 그리고 연애적인 어떤 측면에서 상당히 많은 부분 갑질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연애를 다이나믹에서 어떠한 우위를 선정할 수 있다라는 그 편견이죠. 그런데 이 남성이 바라보는 여성에 대한 패티시, 성적 패티시는 상당히 다양합니다. 그래서 나를 버리고 다른 여자한테 가는데 그 여자가 상당히 못생기고 나이도 많더라. 그러면요, 그 여자, 못생기고 나이가 많은 그 여성이 가지고 있는 특정한 어떤 특수한 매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아, 이 여자는 신체적 매력이 떨어지고 뭔가 나보다 나이가 많으니 그 성적 매력이 있어서 현저히 떨어질 거다. 이것은 일종의 어떤 여러분의 편견일 수 있습니다. 그 여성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어떤 다른 매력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성적 아, 판타지나 패티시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남자들의 섹스 드라이브는 상당히 다양하고 변태적이고 변칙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이가 많고 아, 못생겼다 해도 그녀, 그녀가 그와의 어떤 성관계에 있어서 상당한 매력이나 쾌락을 제공할 수도 있기 때문에 또 그러한 어떤 장점을 그 상대가 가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이 전체적인 외모와 나이 이런 걸로써 어떤 그 여성성에 대한, 남자가 바라보는 여성성에 대한 어떤 그 선호도를 여러분이 그렇게 전체적으로 측정을 하고 쉽게 오판을 낼 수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건 그렇고 오늘의 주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hoovering 기조, 이 굉장히 중요한 이슈입니다. 낚시법, 간을 본다. 즉, 여러분을 버린 ex가 이별 후에 재회를 어, 시전하지 않고 재회를 원하지 않으면서 여러분한테 계속 연락을 하거나 어, 여러분의 마음을 흔드는 그러한 hoovering의 기조, 이게 이별과 재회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어떤 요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재회를 저해하고 여러분의 재회를 방해하는 굉장한 장애물이 될 수 있지만, 또 역설적으로 이 hoovering 기조가 강할 때는 역시 재회의 찬스 역시 강해지는 것입니다. 높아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hoovering의 기조가 있다는 것은 상당히 흥미롭고 다이나믹하고, 이 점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한테 상담자의 역할로서 혜택을 드릴 수 있는 그 어떤 다이나믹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나와 재회를 실현하지 않으면서 계속 연락이 오는 이 ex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것은 두 가지 맥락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프렌드 존입니다. 즉, 나와 재회를 원하지 않는다. 즉, 재회를 원하지 않으면서도 프렌드로서, 친구 관계로서의 어떤 맥락을 계속 유지하려는 그쪽에 저의가 있습니다. 그쪽에 의도가 있습니다. 이것은 상당히 여러분한테 곤란하고 혼란스럽습니다. 여기 대해서 여러분이 좀 담대하게 결정을 내리셔야 합니다. 즉, 나는 친구 이상의 관계를 원한다. 그리고 나는 앞으로 그 누구와도 연애를 다시 시작한다면, 너를 포함한 그 누구라도 다시 연애를 시작한다면 나는 상당히 깊고 안정적이고 어, 좀 심각한 그런 장기 연애를 나는 실현을 해서 결혼을 한다든지 이러한 현실적인 목표를 두고 나는 연애를 하고 싶다. 이렇게 여러분의, 여러분의 그 의도, 여러분의 감정 상태를 표명을 해 주셔야 합니다. 이걸 부드럽고 또 명확하게 자신의 의사를 타전할 수 있는, 그것을 실현할 수 있는 그러한 커뮤니케이션 스킬, 여러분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프렌드 존에서 튀어나와야 재회가 되지, 계속 프렌드 존에 머물게 되면 상대 ex는 여러분과의 이별 관계에 있어서 그들이 가장 원하는 안도의 스테이지에 계속 머물게 됩니다. 그들이 안도의 스테이지에 계속 머물면 머물수록 여러분의 이별은 그들한테 쉬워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여러분이 원하는 그러한 기조가 아니죠. 자, 아시겠죠? 두 번째 맥락은 상대가 여러분과 여러분이 만약에 이별 후에 뭐 노컨택을 잘 시전을 하다가 재회를 신청할 수도 있고 고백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상대가 거절을 했다고 봅시다. 분명히 이 사람이 나한테 재회 의사에 대한 부정적인 그들의 의도를 분명히 나한테 표명을 했어. 즉 재회가 안 되는 케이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쪽에서 자꾸 나한테 연락이 온다. 이것은 게임의 법칙으로 본다면 아하, 반칙이죠. 근데 그들이 그런 식으로 행하는 이상한 그 ex들이 있습니다. 이럴 때 여러분이 그들의 심리는 무엇일까요? 그들도 혼란스러운 것입니다. 즉 여러분과 재회를 할까 말까에 대한 고민이 있는 것이고, 그들은 여러분과의 이별에 있어서 안도의 스테이지에 계속 머물고 싶어하는 그들의 어떤 무의식적 의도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그들이 여러분으로 하여금 계속 그들한테 매달리기를 원하는 그런 나르시스트적인 그런 맥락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프렌드 존 기조로 갈 때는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본인의 연애 계획에 대한 개인적인 그 여러분의 견해와 여러분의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명확하게 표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계속 여러분한테 연락을 취하면서 간을 본다. 특별히 어떤 의미가 없고 그 관계에 대한 그들의 commitment죠. 헌신, 각오 이런 것이 없고 계속 그냥 스몰 토크만 계속 이어지는 식으로 전화가 온다. 이럴 때는 여러분이 이 방법을 여러분한테 유리하게 우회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는 어떤 특정한 분 얘기하는 게 아니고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상담하면서 이런 식의 아, 이별 후에 다이나믹이 펼쳐지는 경우, 이런 식의 상황이 전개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그 팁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와 재회는 원하지 않는데 계속 ex한테 지속적으로 연락이 온다. 이럴 때는 가장 좋은 방법이 그 대화의 커뮤니케이션 채널을 여러분이 유리한 쪽으로 전환시켜야 합니다. 이게 뭔 말이냐? 말은 어렵지만 매우 쉽습니다. 만약에 전화로 계속 이런 식으로 hovering이 온다. 이럴 때는 여러분은 카톡이나 문자로 전환시켜야 합니다. 커뮤니케이션 채널을. 그래서 카톡이 좋은 게 뭐냐? 이 전화를 하면 상대가 나의 목소리 톤, 내가 목 말하는 방법을 통하여 나의 감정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그들이 원하는 어떤 어, 의사소통 방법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여러분한테 지속적으로 연락하는 주 메인 목적입니다. 여러분의 감정, 여러분의 의사, 여러분의 의도를 파악하기 위한 그들의 어떤 간보기 수단이죠. 그래서 여러분의 감정이 노출되는 것을 최대한 막아야 합니다. 그래서 커뮤니케이션 채널을 카톡이나 문자로 전환시켜서 여러분이 컨트롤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그들이 전화로 와서 자꾸 간만 보고 스몰 토크만 계속 이어진다. 이럴 때는 나가 지금 현재 전화할 수 없는 상황이니 카톡으로 하자. 이렇게 돌리셔야 돼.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전화는 피하시고 카톡으로만 가셔야 합니다. 카톡으로 하면 좋은 게 뭐냐. 상대가 한 말에 대해서 내가 곰곰이 분석을 하고 생각을 하고 몇 분, 심지어는 몇십 분, 심지어는 몇 시간 후에 연락을 해도 그 사회적으로 아무런 책임이 여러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한테 유리하게 커뮤니케이션을 이끌어 갈 수 있고 어, 그들이 먼저 여러분들 카톡을 보낸 후에 여러분이 상당한 인터벌을 남김으로써 여러분이 대화의 어떤 갑의 위치를 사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상대의 의도를 어, 확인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이 유리한 쪽으로 어, 의사소통을 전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럼 이런 식으로 저, 어, 카톡으로나 문자로 의사소통 수단을 전환시키면 어떠한 장점이 있냐? 그들이 여러분한테 스몰 토크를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들이 여러분의 간을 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아, 그래서 전화는 내가 할 수 없으니 카톡으로 어, 전화하려고 했던 의도가 뭐냐?
왜 나한테 전화했냐? 이렇게 직선적으로 여러분이 그 이야기 본론으로 뛰어들게 만드는 대화 방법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어쩔 수 없이 무언가 심각하고 재회에 관련된 무언가 무거운 헤비한 주제를 얘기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간을 볼 수 없게 하기 때문에 그들의 의사가 표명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 그들이 어, 이 대화가 단, 이런 식으로 커뮤니케이션이 단절이 되면 그들이 원하는 방식의 커뮤니케이션이 단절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결국에는 그들이 give up을 하고 재회를 신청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여러분한테 스몰 토크로 자꾸 여러분을 혼란시키게 하는 그런 속된 간보는 행위를 여러분이 사전에 방지하고 단절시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렸습니다. 매우 중요한 어떤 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기 이러한 기조가 발생하면서도 상당히 복잡하게 여러분과의 그 이 커뮤니케이션이 어, 현란하게 또 이 요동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늘 하는 얘기지만 이 모든 이별은 독특합니다. 그리고 이별 후에 그 전개 과정도 상당히 개인적이고 주관적이고 독특합니다. 아, 뭐 이럴 때는 여러분 잘 알다시피 아, 저한테 문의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